안산에서 주민 스스로 정책을 결정하고 이를 자치단체가 반영하도록 하는 직접 정치의 실천이 실험대에 오릅니다. 시민 설문조사를 통해 다섯 가지 정책이 모아졌는데 이 중에서 대표 정책을 주민투표를 통해 정한 다음 안산시가 예산에 반영하도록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안산주민대회 조직위원회가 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오월 말부터 백 일 동안 시민 천오백 명을 만나 안산시가 지난해 쓰고 남긴 예산 약 사천억 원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 결과 세금을 돌려달라는 의견이 육백삼십구 건으로 가장 많았고 노인복지정책, 취약계층 노동자 지원, 아동지원 정책 등의 순으로 주민 요구안이 취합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안산주민대회 조직위원회는 일 번 재난지원금으로 세금을 돌려받는 페이백, 이 번 사각지대 저소득층 노인지원, 삼 번 경비노동자 지원, 사 번 아동수당 십만 원 추가 지급, 오 번 주차장 신설 중에서 제일 호 주민복지안을 결정하기 위한 투표를 오는 이십사 일까지 진행합니다. 투표 결과는 다음 달 칠 일 안산주민대회를 열어 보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직위는 이번 투표를 통해 정치의 주인인 주민들이 직접 정책을 내고 결정하는 직접 정치의 새 시대를 열자고 호소했습니다. 주민의 뜻이 내년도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안산시, 시의회 등과 협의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투표 결과에 따른 기자회견도 할 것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부문 부서들 있죠.
네.
부문 부서들, 연관된 부서들과 이 계획 실행 로드맵과 관련해가지고 예, 함께 예, 논의를 할 거고요.
안산시는 안산주민대회 조직위원회가 지난해 쓰고 남은 예산이라고 주장한 약 사천억 원은 재정안정화기금 등으로 운영되며 올해 본 예산과 추경 예산에 반영해 상하수도 관로교체 사업과 회전교차로 주차장 설치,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부지 매입비 등으로 쓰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안산주민대회 조직위는 지자체의 자산 취득을 위해 재정안정화기금이 쓰이는 것은 코로나십구 위기 상황과 맞지 않다며 지금까지의 예산 사용 관행을 개선해 내겠다는 입장입니다. 안산주민대회 조직위는 안산시 제일 호 주민복지안 투표에 만 명 이상의 시민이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정했습니다. 오일 기준 현재 이천백 명이 넘는 시민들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